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극에 노출됩니다. 소셜미디어, 뉴스, 사람들, 모든 것이 우리의 반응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칼 융의 심리학적 가르침에 따르면 진정한 평화는 모든 것에 반응하지 않는 법을 배울 때 시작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칼 융이 말하는 모든 것에 반응하는 것을 멈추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반응과 대응의 차이점을 이해하세요. 삶은 끊임없는 상호작용의 상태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마주치는 모든 상황에 어떤 식으로든 반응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반응이 항상 의식적인 것은 아닙니다. 칼 융의 심오한 심리학적 접근은 여기서 매우 중요한 구분을 합니다. 반응과 대응원은 겉보기처럼 비슷하지 않습니다. 반응은 대개 내부 자동 반응의 결과입니다. 과거의 억압된 감정, 어린 시절의 경험, 자아의 어두운 부분, 그리고 무의식적인 충동이 표면으로 드러날 때 발생합니다. 반면에 반응은 인식을 통해 걸러지고 생각하고 책임을 지는 행동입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거나 비판하거나 실망시키면 우리는 즉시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이러한 방어는 대개 현재가 아닌 과거의 목소리로 말합니다. 융의 이론에 따르면 이는 억압된 콤플렉스가 발동되는 과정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그 순간을 현재가 아닌 과거의 유사한 경험과 연결하여 무의식적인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시점에서 사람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라 무의식이 해석하는 것과 싸웁니다. 이를 인지하지 못하는 한 사람은 삶의 모든 측면에서 끊임없이 자극을 받게 됩니다. 감정적으로 지치고 정신적으로 긴장하며 영적으로 불안정함을 느낍니다. 그 해답은 이러한 모든 내적 메커니즘을 인식하고 극복하는 과정의 산물입니다. 융이 개성화 과정이라고 부르는 여정은 사람이 자신의 내면 세계를 이해하고 자신의 그림자와 마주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러한 자각이 발달함에 따라 사람은 자신이 경험하는 사건에 반사적으로뿐만 아니라 의식적으로도 접근하기 시작합니다. 자동적인 반응으로 행동하는 대신 멈추고 관찰하고 평가합니다. 이러한 멈춤의 순간은 자각과 함께 탄생합니다. 정신적 경계가 감정적 성숙과 결합될 때 사람은 모든 상황에서 옳으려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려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들은 외부 자극에 의존하지 않고 내면의 중심에서 방향을 찾습니다. 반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가장 정제된 형태의 힘입니다. 융에 따르면 이는 영적 성장과 내면의 자유의 표시입니다. 진정한 사람은 모든 상황에서 자신을 주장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고 필요하지 않을 때는 침묵할 수 있으며 자신에게 속하지 않는 감정을 인정하지 않고 지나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수동성이 아니라 깊은 자기인식의 결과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반응하는 것이 종종 에너지 낭비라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반응은 의도와 의식에 의해 형성되는 자세입니다. 야시 그림자에 맞서세요. 인간의 마음은 단순히 우리가 보고 받아들이는 것만이 아닙니다. 의식적인 자아 뒤에는 억압된 생각, 받아들일 수 없는 욕망, 우리가 싫어하는 성격적 특징, 그리고 거부된 기억으로 가득 찬 어두운 영역이 있습니다. 칼 융은 이 영역을 그림자라고 정의합니다. 그림자는 개인이 개인적 또는 사회적 규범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무의식 속으로 밀어 넣는 모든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사랑받고 인정받기 위해 사람은 자신의 어떤 면모를 억압하고 나의 바깥으로 밀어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억압된 부분들은 축적되어 고유한 정신에너지를 형성하고 전체의 일부로서 삶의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우리 앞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림자에 맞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은 자신에 대해 보고 싶지 않은 진실을 마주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분노, 질투, 경멸, 비겁함, 오만함, 욕망, 무가치함과 같은 감정은 다른 사람에게서 볼 때 불편함을 유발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이러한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융이 강조했듯이 사람이 타인에게서 용납하지 못하는 것들은 대개 자신의 그림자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누군가나 상황에 과잉 반응한다면 그것은 단순히 그 사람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우리가 억압해 온 우리 자신의 일부에 대한 반응입니다. 그림자는 보이고 받아들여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림자를 더 많이 억압할수록 그림자는 더 강해지고 우리가 그림자를 더 많이 인식할수록 그림자는 더욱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융의 심리치유 접근법은 그림자와 싸우는 대신 의식 속으로 끌어들이는 것을 제안합니다. 이는 자신에게 근본적으로 솔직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어둠을 인식하지 않고서는 타인의 어둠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그림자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모든 사람이 내면의 갈등을 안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타인을 덜 판단하게 됩니다. 이러한 인식은 공감을 심화시키고 영적 온전함을 발전시킵니다. 그림자를 인식한다는 것은 그림자를 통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통합하고 내면의 균형을 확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은 더 이상 그림자에 이끌리지 않고 그림자를 인식하며 행동합니다. 이러한 대면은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적 차원에서도 변화를 일으킵니다. 개인이 자신의 그림자를 더 많이 억압할수록 외부 세계에 더 많이 투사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내면에서 용납할 수 없는 것들은 공격, 굴욕 또는 증오로 외부에 반영됩니다.
융에 따르면 그림자를 인식하지 못하는 사회는 무의식적인 충동에 따라 행동하는 위험한 구조로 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림자에 맞서는 것은 개인적인 해방일 뿐만 아니라 윤리적 책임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맞서기를 통해 사람들은 자신과 타인을 해치는 행위로부터 거리를 두게 되고 내면의 갈등은 깊은 평화와 자기 연민으로 이어집니다. 3. 의식적 자각을 개발하세요. 현대인은 외부 세계에 매우 민감하지만 내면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일상생활의 분주함, 사회적 역할의 압박, 그리고 과거의 메아리 사이에서 헤매는 동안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기회를 갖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칼 융의 통찰력 있는 접근 방식이 빛을 발합니다. 융에 따르면 사람은 의식적 자각을 개발할 때에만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각은 단순히 정신적 주의의 상태가 아니라 감정, 생각, 그리고 내면의 충동에 대한 공정한 관찰을 통해 일어나는 영적 깨달음이기도 합니다. 자동적인 반응, 갑작스러운 분노 또는 통제되지 않는 두려움의 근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에게로 향해야 합니다. 자각은 사건을 외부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즉시 판단하거나 방어하기 전에 잠시 멈춰야 함을 의미합니다. 융의 개별화 과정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의식은 사람이 반응에 동일시하는 대신 관찰하기 시작할 때 작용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영적 진화의 근본적인 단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모든 감정은 억압되거나 무의식적으로 타인에게 투사되기 때문입니다. 두 경우 모두 개인은 자신의 내면의 힘과 단절된 채 살아갑니다. 그러나 의식적인 자각은 정신적 공간을 확장하고 내면의 공허 속에 새로운 침묵을 만듭니다. 이 침묵은 사람이 피난처로 삼을 수 있는 내면의 중심입니다. 거기에서 바라볼 때 외부 세계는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는 혼돈이 아니라 의미 있는 반영입니다. 이러한 자각을 발전시키는 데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음은 오래된 습관과 함께 살고 싶어 하고 변화에 저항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융이 말했듯이 의식에 드러나지 않는 것은 운명으로 경험된다. 다시 말해 깨닫지 못한 모든 내면의 경향은 언젠가 외부 세계에서 도전적인 경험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의식적인 자각을 발전시키는 것이 이 사슬을 끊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람이 자신이 경험하는 모든 감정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에 도달하면 더 이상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감정과 함께 살지만 감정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심리적 회복 탄력성과 영적 성숙을 증진하는 가장 기본적인 정신 수련입니다.
의식적인 자각은 사치가 아니라 영적 건강의 기초입니다. 이러한 자각 덕분에 개인은 외부 자극에만 반응하는 존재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의 진실에 닿고 뿌리를 내리며 의식적으로 삶과 연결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융이 지적한 진정한 개성화는 바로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의 내성적인 힘에 도달한 사람은 자신뿐 아니라 온 우주와 더욱 전체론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그러한 삶에서 평화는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자각의 안정에서 비롯됩니다. 사제 바깥으로 향하지 말고 안으로 향하라. 현대인은 외부 세계에서 평화를 추구하도록 길들여져 왔습니다. 행복을 소유물로, 성공을 타인의 인정으로, 가치를 사회적 역할로 정의합니다. 그러나 칼 융의 심리학적 접근은 이러한 외적인 추구가 사람을 진정한 자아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융에 따르면 사람은 외부 세계의 소음에서 벗어나 내면의 고요함으로 향함으로써 영적 온전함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진정으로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외부 사건이 아니라 이러한 사건들이 내면에 만들어내는 감정적 메아리이기 때문입니다. 외부 세계에 갇혀 있는 한 그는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고 자아와 단절되며 끊임없이 외부 조건에 의존하게 됩니다. 내면으로 향한다는 것은 세상을 포기하거나 사회로부터 고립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융이 지적하는 내면의 여정은 사람이 자신의 영적 심연으로 향하고 그곳의 무의식적 역동성을 인식하고 그것을 변화시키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유쾌한 면뿐만 아니라 억압된 욕망, 죄책감, 오래된 트라우마, 그리고 거짓된 정체성까지 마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겉으로 드러나는 삶을 사는 한 이러한 어두운 부분들을 쉽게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면으로 향하기로 결심하면 더 이상 외부 환경의 주인이 아니라 내면 세계의 주인이 됩니다. 이것이 개인에게 진정한 영적 힘을 줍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외부의 폭풍 속에서도 자신의 내면의 중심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융에 따르면 내면 세계와의 연결은 사람이 삶의 목적, 의미, 그리고 온전함을 찾도록 해줍니다. 끊임없이 외부의 인정을 바라는 자아는 연약하며 사소한 거부에도 흔들립니다. 그러나 자신의 내면의 힘을 인식한 사람은 인정을 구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존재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판단에 휘둘리거나 박수갈채에 중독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사람이 정서적으로 성숙해지는 순간입니다. 내면으로 향하는 사람은 사건이 아니라 사건에 대한 반응을 변화시키기 시작합니다. 진정한 승리는 외부 세계를 통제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내면 세계를 조직하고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외부에서 질서를 추구하는 사람은 길을 잃는 반면 내부에서 질서를 확립하는 사람은 자신의 길을 찾습니다. 이러한 내적 변화는 융이 개성화 과정이라고 부르는 심리적 성숙의 초석입니다. 개성화는 사람이 사회의 기대에서 벗어나 진정한 본성에 도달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은 군중의 일부가 아닌 자기만의 온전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융은 종종 자신의 내면에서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들지 않으면 외부에서 질서를 기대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외부 세계로 향하는 것은 종종 탈출구이지만 내면으로 향하는 것은 자신을 찾는 용기입니다. 이 용기가 진정한 평온의 원천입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은 사람에게 외부 세계는 더 이상 위협이 아니라 반영이기 때문입니다. 5. 감정적 거리를 유지하는 법을 배우세요. 삶의 매 순간은 우리에게 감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수많은 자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눈빛, 말 한마디, 침묵, 심지어 예상치 못한 상황조차도 우리의 내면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민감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의 감정에 지나치게 예민해져 내면의 평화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칼 융의 접근법은 감정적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방어가 아니라 의식의 성숙임을 보여줍니다. 융에 따르면 감정과 씨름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공평하게 관찰하는 것이 영적 성숙의 기초입니다. 감정적 거리는 차가움이나 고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감정을 이해하고 관리하는 능력입니다. 감정적 거리를 유지하려면 외부 세계의 모든 사건이 개인적인 공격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누군가의 분노, 사건의 전개 또는 표현이 우리의 정체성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내면의 자유를 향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융의 분석 심리학에서 이러한 인식은 투사의 해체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사람이 억압된 감정을 타인에게 투사하는 한 타인의 반응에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내면의 그림자를 알게 되면 타인의 감정적 짐을 짊어지지 않게 됩니다. 이 시점에서 감정적 거리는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감정이 내게 속하고 어떤 감정이 타인에게 속했는지 구별하는 능력에 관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반응하기 전에 잠시 내면의 침묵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침묵은 일종의 내면의 거울과 같습니다. 우리는 들어오는 감정을 그 안에 비추고 그 감정을 정의합니다. 이 분노는 나의 분노인가? 아니면 상대방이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 나에게 반사되는 것인가? 이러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순간 감정 에너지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감소합니다.
융에 따르면 의식이 있는 사람은 들어오는 모든 감정을 내면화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원형이나 내면의 반영으로 해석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러한 해석 능력은 개인의 심리적 경계를 강화하고 조종, 감정적 착취 또는 내면의 혼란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감정적 거리를 두는 법을 배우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과 더 건강한 관계를 맺는 데에도 필수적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타인의 감정에도 과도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상처받고 분개하고 위축되거나 분노에 굴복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융의 내성적 연구는 감정, 반응의 이면에 있는 무의식적 구조를 인식하도록 조언합니다. 이러한 인식 덕분에 사람은 더 이상 감정의 영향을 받는 데 그치지 않고 감정을 분석하고 변화시키며 감정에 대해 거리를 두면서도 의식적인 태도를 갖게 됩니다. 이는 개인을 더욱 성숙하고 균형 잡히고 영적으로 중심 잡게 만듭니다. 감정적 거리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은 감정을 피하거나 억누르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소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융의 심리체계는 이러한 거리를 확보한 사람이 삶을 훨씬 더 명확하고 단호하며 평화롭게 경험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외부 세계가 아무리 혼란스럽더라도 이제 사람은 자신의 내면 공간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내면 공간에서 감정적 성숙과 진정한 자유가 탄생합니다. 쇼스트 투사를 인지하세요. 인간의 마음은 종종 자신의 어두운 면을 직접 마주하는 것을 피합니다. 의식은 항상 자신을 일관되고 도덕적이며 용인 가능한 방식으로 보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칼 융이 강조했듯이 영적 온전함은 좋은 것을 받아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그림자 속에 남아 억압된 부분을 인식함으로써 가능합니다. 바로 여기에서 융의 투사 개념이 작용합니다. 투사는 사람이 내면 세계에서 억압하는 감정, 생각, 욕망을 외부 세계, 특히 다른 사람에게 투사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서 마음에 들지 않는 성격적 특징을 발견하고 그것으로 인해 불편함을 느낀다면 이는 우리가 마주할 수 없는 우리 자신의 측면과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투사인식을 개발하는 것은 영적 성숙에 가장 어렵지만 변화를 가져오는 단계 중 하나입니다. 외부 세계를 바꾸려고 노력하는 것은 쉽지만 우리 내면 세계의 왜곡을 받아들이는 데는 큰 내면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융에 따르면 우리가 타인을 비판하고 폄하하고 분노하는 모든 것은 주의 깊게 살펴보면 우리 내면의 그림자를 들여다볼 수 있는 창이 됩니다. 예를 들어 타인의 이기심에 대해 끊임없이 불평하는 사람은 자신의 억압된 이기적인 면과 마주하고 싶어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는 타인의 자신감을 오만함으로 인식하는 사람은 자신의 무가치함을 투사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성찰은 주목받지 못하면 반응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모든 것이 개인화되고 모든 의견은 위협으로 인식되며 모든 비판은 공격으로 변합니다. 이러한 투사를 알아차리는 것은 일종의 깨달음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외부 세계의 모든 부정적인 것을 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에 대한 단서로 읽습니다. 이러한 자각은 그 사람을 피해자 의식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이제 그 사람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나를 화나게 하는 원인은 정말 외부에 있는가? 아니면 억압된 나의 일부가 표출된 것인가? 이러한 질문들은 개인이 자신의 영적 깊이와 소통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융의 치료적 접근법의 목표는 환자가 이러한 투사를 철회하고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자신의 그림자적 측면을 의식과 통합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내면의 어둠에 직면하게 되면 정체성 구조 전체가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흔들리는 상태에서 진정한 내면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투사를 인식하는 가장 강력한 효과는 관계에서 갈등을 줄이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불화는 개인이 서로에게 자신의 내면 세계를 반영하는 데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상대방에게 던지는 비난은 사실 우리 자신으로부터 벗어나려는 신호입니다. 따라서 융은 투사를 해결하는 것이 개인의 자각뿐만 아니라 건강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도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투사를 인식하게 되면 외부 세계를 조종하는 대신 내면 세계를 조절하기 시작합니다. 이를 통해 반응성은 깊은 고요함과 수용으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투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슬로 인지하지 못하면 개인을 내면의 평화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투사를 인식하게 되면 이러한 사슬은 풀리고 개인은 자신의 내면 미궁에서 벗어날 길을 찾게 됩니다. 칼 융의 이 심오한 가르침은 단순한 심리적 기법이 아니라 의식의 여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는 비난을 멈추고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진정한 고요함은 외부 세계를 고치려는 노력을 포기하고 자신의 내면 세계를 변화시키기로 선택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첫째, 자신을 관찰하기 시작하세요. 진정한 힘은 바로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속에서 살지만 그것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낮 동안 우리가 느끼는 분노, 질투, 원망, 불안은 자동적인 사고와 조건 반사의 결과로 표면화됩니다. 칼 융에 따르면 이러한 자동성은 의식적인 자아가 무의식적인 패턴의 지배를 받는 삶의 방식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자유와 내면의 힘은 개인이 자신을 외부에서 관찰할 수 있는 드물지만 소중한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의 감정, 생각, 심지어 바디랭귀지까지 판단 없이 관찰할 수 있는 사람은 자신의 심리적 과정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융의 관점에서 이러한 관찰 상태는 외부 세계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면적 현실을 파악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자신을 관찰한다는 것은 자신을 통제하거나 억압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화가 났을 때 그 이유를 묻는 것이 아니라 그 분노가 어떻게 생겨나고 몸으로 어떻게 퍼져나가며 어떤 생각을 불러일으키는지 관찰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러한 자각의 순간은 마음이 나라는 정체성에서 한 걸음 물러나는 순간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칼 융의 자유로운 개인이라는 정의가 작용합니다. 융에 따르면 사람은 자신의 내면의 과정을 알아차리기 시작할 때 사회적 역할, 패턴, 그림자를 넘어 진정한 자아와 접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촉은 일종의 내면적 힘의 중심을 형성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람은 사건에 반사적으로가 아니라 의식적으로 반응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개인이 자신을 관찰하기 시작하는 것은 또한 자신의 영적 고고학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융의 분석 심리학에서 이 과정은 개성화 여정의 기초입니다. 개성화는 사람이 자신의 그림자 원형, 내면의 갈등, 무의식적 동기를 알아차리고 그것들과 함께 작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여정은 내성이라는 기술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사람은 자신을 정직하게 관찰할 때에만 어떤 행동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 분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자각은 사람을 과거의 사슬과 미래의 불확실성에서 해방시켜 현재 순간의 힘으로 이끕니다. 이제 사람은 외부 환경이 어떻든 자신의 내면 중심에 머물 수 있습니다. 일어나는 모든 일을 관찰할 수 있는 사람은 외부의 영향 아래 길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을 변화시킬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융의 가르침에 따르면 진정한 힘은 외부 세계를 통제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적 진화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진화는 모든 작은 감정, 모든 충동, 그리고 실현되는 모든 내면적 반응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을 관찰하는 사람은 더 이상 타인의 말, 사건의 전개 또는 삶의 놀라움의 무방비 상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자신의 내면적 관찰 지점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지점에서 볼 때 분노는 적이 아니며 두려움은 약점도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이해받기를 기다리는 내면의 메신저일 뿐입니다. 융의 말에 따르면 감정은 영혼의 언어이며 감정을 이해하는 유일한 방법은 판단하지 않고 관찰하는 것입니다. 자기 관찰이 습관이 되면 사람의 내면 세계에서 근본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더 이상 경험이 삶을 형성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에 대한 의식적인 반응이 삶을 형성합니다. 진정한 힘은 침묵과 자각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혼돈 속에서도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관찰하는 마음이 바로 우리를 인도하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고방식의 변화는 융이 가르치는 평온함의 가장 깊은 비밀 중 하나입니다. 진정한 평온함은 삶을 통제하려는 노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이해할 용기에서 옵니다. 이 영상에서는 칼 융의 모든 것에 반응하지 않는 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더 많은 콘텐츠를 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결제를 통해 저희를 후원하고 싶으시다면 가입 버튼을 눌러 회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